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암호학자 선구자들 터잡으시고 탈중앙화 뜻으로 블록체인 만드니 대대손손 훌륭한 코인도 많아. 최초 코인 비트코인, 플랫폼 이더리움, 금융거래 리플, 삼 세대 에이다 머스크 도지코인, 인터체인 폴카닷, 비트코인 개선안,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디파이 코인 체인링크 유니스왑 간다. 시총이 높구나. 금융포용 공익추구 스텔라루멘, 물류특화 블록체인 비체인, 빠르고 수수료 무료 이오스, 코인은 역시 클래식 이더리움 클래식, 비디오 전송 네트워크 세타 토큰, 컨텐츠 생태계 트론, 탈중앙화 클라우드 파일 코인, 중국 최초 네오코인, 비트코인 캐시 계열, 비트코인 에스브이, 티몬이 만든 테라, 테라의 토큰 루나, 코인이 많구나. 코인 보기를 금같이 하라. 메타버스 nft 무궁무진해. 아이오티 최적화된 아이오타, 하드포크 필요 없는 테조스, 인터체인 잘하는 코스모스, 스테이블 코인 다이와 메이커, 파일 공유 잘하는 비트토렌트, 디파이 코인 컴파운드, 순수 지분 증명, 알고랜드 알고사, 온라인 결제 플랫폼 크립토닷컴 체인, 변동이 크구나. 크라우드 펀딩 웨이브 코인, 채굴 아닌 harvesting 넴코인, nft 스포츠 칠리즈 코인, 비트 이더 장점 합친 퀀텀이 간다. sharding으로 속도 빠른 칠리카 코인, 듀얼 코인 온톨로지, 부동산 매매 코인 디센트럴랜드, 전송증명 스택스, 공공분산 원장, 헤데라 해시 그래프, 합성자산 Synthetix, 게임 전문 엔진 코인 언제쯤 오르나. 채굴 민주화하자 비트코인 골드, 스토리지 시아코인, 디지털 광고 basic attention token, 은행 대체 오미세고, 아이고 힘들어. 어플리케이션 플랫폼, 니어 프로토콜, 니어, 니어 프로토콜, 한국판 이더리움, 아이콘이 간다. 시가는 오른다. 시가는 오른다. 시가는 오른다.